나 근데 이런 거.
아! 야, 어디가? 네, 여러분, 안녕. 아, 야, 야. 여러분, 오늘은 마검 점프맵을 시작할 건데요. 완전 정복 마검 점프맵. 야, 가죠. 오늘 할 분은, 자, 리온. 야, 리온 어딨어? 리, 리온 여기 있고.
도티 도티.
도, 도티팬 여기 있습니다. 자, 시작하자.
야, 유튜브 왔냐? 올리냐?
어. 어이, 아, 야, 한 개도 못 잡았어. 그냥 하자. 야, 이거 마검 갖고 있는 사람이 일 등이야. 야, 일 라운드부터 시작!
야, 이거 딱 이거 점프맵 정복인데 이건?
잠시만!
점프 이거 정복이야. 마검 점프 아니야 이거.
아니, 내가 마검 숨겨놨어.
나, 나 없는데?
잠깐만.
너 게임하던 게 있어.
야, 내가 마검의 왕이다, 이 자식들아.
야, 어디로 가야 돼?
야, 여기 일 라운드 있어.
저기 그거 사기인데.
야, 내가 마검의 왕이야, 도티!
아니, 당신만 알고 있으면은.
난 안 잡, 난 안 잡혀.
따세! 알았어. 야, 니가 죽여도 돼.
아니, 나 저, 저 처음으로 온 건데 왜 죽여?
와, 비박 들은 거 있다.
알았어.
아, 처음으로 왔다고.
야, 어딜 입어, 이씨.
우리 어디?
아, 씨, 하지마!
야, 니거 줄게.
씨.
어디 하다가
야.
당신 누구세요?
야, 그냥 이제 나 안 때린다, 이걸로.
와, 연결됐다.
아,
그 마검이야?
어.
뭔지는 모르지만 연결이 됐다.
마검이다. 난 마검이.
야! 야, 너, 너, 너 핫스팟 우리 거 쓰지 마라.
야, 근데 나, 나도 이거 처음 해봐.
내 아스파 쓰지 마.
야, 핫스팟 쓰지 마.
안 돼.
죽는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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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이파이 꺼라, 너네. 죽는 수가 있어.
좀, 좀,
점프입니다.
좀. 야, 내가 이긴다, 이번 번. 어딜 따라와!
음.
때렸냐? 잘 가고.
어, 떨어졌어.
죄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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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씨, 어디, 어디 감히 날 떨어뜨려!
야! 현진아!
어디 감히 날 떨, 떨어뜨려, 이씨, 이 자식이.
야.
아, 마검의 힘이,
야.
아, 여기 점프맵 정보.
마검의 힘이.
안녕, 도티.
나 이거 다 깼는데.
도티가 미치면 어떻게 할 거야? 응? 야!
또 누가 밀쳤냐?
오!
강성민이.
야, 너네, 야, 쫄병끼리는 싸워도 돼.
아니, 점프를 하고 있는데.
아니, 그거는 리온한테 따져.
맞아,
지금 따지고 있잖아.
<laughs> 따지고 있구나.
쓱! 또 가면서 밀어야지. 왜냐면 내가 점프맨 더 잘해.
야, 나 다 왔다.
아, 안녕, 도티.
이것들어.
아!
우와!
우와!
호잇!
누구는 여기서 사기거든요.
My name is 마검! 안녕하세요. 너 싸우지 마! 가자, 이 라운드로 가자.
아야, 아, 왜 니만 다 알잖아.
야, 나 몰라.
너 진짜 후드로 맞고 싶냐?
야, 한 개 줄게, 한 개 줄게. 아, 야. 어떤 놈이.
나. 나, 씨.
야, 왜 나는 왜 때려?
야, 그냥 다음 라운드로 해서 누가 깨, 니가 깨면 돼. 야, 이 라운드로 가자.
어, 철문이다.
아니, 지금 이 사람만 지금 다 알잖아.
철문 그냥 열어.
자, 들어가.
빰빰빰.
아.
아, 여기.
야, 너, 너네부터 오 초, 오 초 후에 내가 할게. 야, 점점 마검 세진다. 자, 오, 사, 삼, 이, 일, 시작.
여기 원래 마검이 들어있어.
점프에 완전 점복은 내가 할 거야. 야, 떨어졌냐?
아!
아, 야.
너 저리 가.
때려, 때리면 넌 나한테 죽어. 어, 어떤 놈이 때렸냐? 야.
나 어두워.
어두워? 콧! 아, 야, 내가 야간 뚜시, 아, 나 마크 버그판 아니야. 발간산 많잖아. 야, 나, 야, 나 칼 들고 있으면 딴 애들 때릴 것 같다.
이거 봐야지. 강성민이 언제 언제 나오는 거야?
어, 뭐야? 야, 나 점프 씹혔어!
안녕.
아, 거의 다 왔는데!
민준이 있던 곳에 이거 스킨.
아, 야! 안녕, 스티브.
팔 짜봐.
야, 잠깐만, 야, 저기 발간석에 상자 한 개 더 있는데?
팔. 이거 아 이건 베타가 아니네. 근데 베타가 아닌 거 어떻게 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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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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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나 하늘에 있는 상자 꺼냈어.
왜?
뭔데?
야, 나.
공곡행이 날카로움. 주세요.
아, 그래, 넌 이거 가져. 아니야, 아니야, 주면 날 죽일 거야.
아니야, 안 주.
아유, 왜 나 아무것도 안 줘.
알았어, 줄게, 줄게.
난 쫓아가.
야, 먼저 먹어, 먹어.
좀 와봐.
야, 얘따 먹어, 먹어. 아무나 먹어. 아무나 먹어.
네. 이 곡행이.
어, 날카로운 삼십. 뭐, 아, 한 명 때리면 다 죽는다.
야, 나도 이거, 나 어디 있는지 모른다.
날카로운 삼십이다. 그럼 아, 나한테 한 방 맞는 사람 다 죽어.
야, 나는 가빠 입고 있어, 바보야.
이걸로 때려서 죽이면 돼.
야, 너네 버전 달라. 안녕, 도티. Hi.
얘 이거 입어봐. 아, 아까 그 형이네. 아까 여기. 어?
야, 우리, 야, 우리 너무, 너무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이거? 깨는데? 너무 때려갖고.
야, 안녕.
때린 사람 나한테 죽는다, 이제.
응.
야, 다 덤, 야, 다 덤벼.
어, 야, 깼어, 깼어!
야, 나 다 덤벼.
어, 야, 야, 얘가 이제 대왕이야!
야, 죽여. 야, 죽여버리면 죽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왜 내가 대왕이야?
야, 그, 야, 야, 니가, 야, 니가 세지면 날 죽여야 돼.
와! 원거리 와, 원거리 공격이야.
한번 죽는지 봐봐, 죽는지 봐봐. 아, 야, 야, 안 돼! 아, 나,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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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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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야, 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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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우. 야, 해봤자 어차피
어?
아! 아, 야, 살려줘요!
상자 뺏겼다고.
아! 살려줘! 야! 나 내 거야! 야, 이거 내 거야!
야, 딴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아, 야!
아, 나 했어!
야, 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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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 활, 야, 나, 야, 그거 갑바 너 입어.
야! 야, 내 거 다 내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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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야, 근데 나 활 진짜 몇 대 맞고 죽어.
야, 내 거 다 내놓으라고! 야, 내놓으라고! 야, 도티 내놔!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이거 내, 내 거라고!
야, 사신의 낫을 주겠다, 너네에게.
야, 내 거라고, 내가! 야, 내 거라고! 진짜 죽는다.
어, 야, 죽였어, 어떡해!
아, 진짜!
야, 이거 마검은 원래 이렇게 해야 돼, 알았지?
아니, 근데 이혜준, 이혜준이 준 거잖아, 근데.
아니, 나 너네한테 뿌렸지. 야, 삼 라운드 가자, 이제.
원래 이거 내 거야!
야, 삼 라운드 가자.
그래서 어쩌라고!
삼 라운드.
죽었잖아.
아이씨.
야, 그만 때려, 이제. <laughs> 야, 그만 때려, 이제.
야, 넌 집에 안 가려냐? 넌 집에 안 갈 거야?
응.
와, 녹색 연두색 블럭이다.
야, 너, 니 활, 나 몇 칸 달은 줄 알아? 여섯 칸 달았다.
내가 원래 두 방 맞으면 그럼 죽지 않냐?
어.
근데 말이야, 그.
야, 근데 넌, 넌, 넌 살살, 야, 너는 날 못 맞췄어. 나 피 다 회복됐어. 내가 여기 포션도 있을 텐데. 아닌가?
스, 스, 점프맵 할 때 떨어뜨려.
떨어져, 나 떨어져라.
야, 다 왔어, 벌써. 야,
아!
와, 씨, 다 가졌다.
야, 메시 여기 있다. 야, 야, 다이아몬드 삽 오십삼이야.
어, 진짜. 야, 강성민 상자 조금만 주라. 너무 불쌍하다, 얘.
야, 나 활 없어.
가죽 먹어?
야, 활 누가 먹었냐?
우리가 먹었.
어딜 캐?
어.
야, 하지 말라고, 진짜 죽는다.
내가 캘 거야. 사 라운드 맞지, 여기? 가자.
씨.
나 세 칸 달아, 바보야.
야, 오라고!
오 라운드! 야, 야, 나와, 나와. 야, 야, 나와. 야, 나와. 하지 마. 안 시킨다.
아이, 그냥 이거 해.
아니야, 너 문 막아버릴 거야.
아, 진짜.
야, 빨리 나와.
야, 기다려. 나 같이 가라.
오케이, 오케이. 야, 네가 부, 부시고 있어.
같이 안 가면 죽어.
알았어, 빨, 야, 빨리 들어와. 나와. 야, 이거 문 열어놓자, 그냥. 야, 들어가자. 야, 나, 야, 나 오 초.
가장 먼저.
야, 누가 활 먹었냐, 근데?
나 활 없어. 너 뭐야? 나 갑자기 여기 올라왔다.
너 먹었니?
어, 야, 아, 야, 어떤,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이거 날카로움도 붙어있어.
야, 상자다, 상자다!
뭔데, 뭔데?
우와, 케이크.
인챈트 케이크.
우와, 날카로운 케이크다.
와, 날카, 날카 십! 날카 십.
근데 아, 약해, 그거 나보다.
맛있는 케이크.
야, 내가 지금 대장이야, 지금. 아.
근데, 어, 아, 아니, 인챈트!
야,
야, 아니, 인챈트 케이크를!
야, 케이크 설치했어!
맛있는 케이크를 아깝게.
잠시만.
아야, 안 보이잖아.
안녕.
뭐?
아, 나 가죽 주식도 없다고.
안녕. 도티, 너 이거 가질래? 알았어, 이거 가져. 나, 날카로운 무기. 너 이거라도 가져.
오.
근데 이거 좀 약해. 내가 처음에 가진 거라서.
좋은 거네. 우와, 대박.
야, 진짜 마검 짱 많지?
그러게.
야, 잠깐만, 제가, 제가 다 오고.
아야, 나 떨어졌어.
야,
가는데 떨어졌음.
야, 그만 때려!
내놔라.
씨, 어딜 때려, 이 자식이!
야, 칼 다시 주면 안 될까?
안 돼, 너 때렸어, 나.
아.
감히 날 때려?
이해준이
야, 예준아, 근데 너 왜 불타?
아, 나, 제가 때렸어. 야, 잠깐만. Ready, go! 야, 어떤 놈이 나 쳤어.
야, 아니야, 이거.
오케이.
나 구경할래. 아, 조용히 왜 나와, 이거야.
야,
야!
어이. 어? 야, 잠깐만, 튕겼어, 쟤. 튕겼어.
야, 같이 가. 야, 나 튕겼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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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같이 가. 나, 나 튕겼어.
라이, 라이, 라이. 오케이, 가자, 가자. Go, go. 가자. 곧. 자, 그리고. 오이? 어. 야, 야, 한 명씩 죽여볼까, 한번?
야, 나, 야, 나 아무 데도 없어.
알았어.
야, 나랑
자, 이 편에서 만나기로 하죠.